야, 왜 그거 안 했어?
지나가는 호빵님의 룰렛 결과는 방송 1시간 플러스.
왜 드분 안 했어? 아, 뭐야. 왜 드분 안 했대? 드분 밴인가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풀그랩. 오케이, 게이드. 밀고 들어가. 우리 저번에 케미 좋았잖아? 오늘도 한번 맞춰보자고.
적에게 당했습니다.
패시브 터지고 다 잡아. 징크스 판이다. 풀평! 풀평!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아, 내가 더 행복하네. 끝났다, 이거 게임. 아니, 얘네 1레벨 저러고 있는데?
미쳐 날뛰고
아니, 왜 저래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거 뭐야, 이거. 왜 저러는 거야? 징크스 템이 신발에다 칼 2개 더 사왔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자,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징크스는 죽으면 안 돼. 야, top은 그 와중에 그냥 계속 죽네. 그냥 자기랑 상관없이 게임이 터진 판인데 그거 숨도 못 쉬고 앉았네, 그냥. 어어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그거가 제가 좀 크게 먹었는데, 이거.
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, 왜 죽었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개이득. 아, 개손해구나. 아, 나 언제 이렇게 몸값이 비싸졌대? 뭐야. 이런, 이씨. 그건 선을 넘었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 봐라, 그 블루 먹으니까 벌 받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, 뒤집으면 시계 누를 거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판 다 깔아놨거든.
학살 중입니다.
야, 탈진으로 니 살렸대이. 오케이.
소환사 한 명이 게임
이지했다. 인베 때 너무 크게 터져갖고 나쁘지 않은 통계. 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도 죽었네, 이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먼저 맞았어야 되는데 쟤가 박아버렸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행인 건 라칸 더블 킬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게이드 비싼 거 먹었다.
적이 학살.
이거를 뭔 근거로 쳤을까 얘들이. 근데 얘네들 주말이라 약간 정신이 없긴 하네 상대도.
제압되어
이게 용을 칠 근거가 없었는데 쳐갖고 딱 여기에 고립이 됐지. 덕분에 제압 달달하게 먹었다. 자야 어딨어? 여기 mid CS 먹으러 갔네 내 새끼 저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
아니 레전드긴 하다. 저 와중에 CS 먹으러 미드로 가네?
트리플 킬.
이거 진짜 타릭이 기가 막히게 하고 내가 시계로 씹어서 망정이지. 방금 같은 경우는 이게 용 젠턴이랑 비에고 리젠턴이 3초 차이라서 그냥 용 버스트를 해야 될 판이거든? 근데 미드 먹으러 가네? 덕분에 강타 싸움 했다. 좋은 경험했다. 나 근데 왜 한타 때 말파이트 궁을 한 번도 못 본 거 같냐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오, 드디어 봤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죠? 일부러 시계 믿고 먼저 어그로 맞은 거예요, 내가. 왜 죽여?
소환사
까비. 이건 상득이 주자. 상득이가 잘했다. 상득이가 상득이 잘했어. 아이고, 손이 미끄러졌네. 아, 그리고요, 님들아, 자꾸 그 브금 못 썼는지 제목이 뭔지 자꾸 여쭤보시는 분들 많은데 제가 영상 설명란에 다 써놨습니다. 그거 좀 읽으라고, 한국인 놈들아. 왜 한국 놈들은 설명서도 안 읽어보고 이거 어떻게 만들어요 그러는 거야. 설명란 봐봐. 거기다가 올라오는 질문 2개 딱 써놨어. 유튜브 업로드 날짜, 시간, 브금 정보. 너네 이거 제일 많이 궁금해 하잖아. 좀 봐. 보고 거기 없는 답변이 있으면 그때 질문을 하세요. 와, 킹존 쿼드? 이 사람 1등 아니냐? 내가 알기로 저거 부캐로 알고 있는데 닉변을 안 했더라면 맞다. 오케이, 이 판 버스 한번 타자. 이 사람이 지금 이번에 프로 복귀하는 1등일 텐데? 마스터 구간에서 챌린지 1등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아, 왜 안 넘어가? 어?
퍼스트
오케이, 이 랜턴 찍었다. 너 랜턴이지? 죽지 않을 정도로만 패줄게. 가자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잠깐만. 아, 근데 이건 손해 같지가 않다. 내가 보기에 이건 손해 같지가 않다. 랜턴에 이거 스펠 다 빼고 이 정도면 이제 역버프에서 내려가면 맛있겠죠?
이게 그런 거 있잖아. 리플레이로 확인하면 이제 글로벌 골드 차이 이런 걸 확인할 수 있잖아. 근데 그거를 이제 허수라고 하지. 골드 차이가 나지만 차이가 안 나는 부분, 그거를 이제 쓰레쉬 같은 서포터가 먹은 골드 얘네 차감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요런 판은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러면 나쁘지 않다. 난 풀캠하고 내려온 거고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대쉬기를 가진 챔프를 맞출 때 꿀팁, 저렇게 구석에 몰릴수록, 상황이 몰릴수록 무조건 뻔한 위치에 씁니다. 그 위치를 생각하면서 쏘면 됩니다. 네가 마무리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는 널 잡아야겠는데. 아, 저게 사네? 좀만 쳐봐.
제압되었습니다.
뭐야 너. 뭐냐고. 눈 깔어. 협곡 악폭이라니요. 그냥 좋게 말해서 돌려보냈구만. 최대한 잘 타일러서 보냈습니다. 응? 눈 안 깔어? 눈 이쁘게 안 떠?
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죽여. 바텀이 잘해준다. 이게 킬은 한 개 밀려도 골드로 치면 한 3, 4천 차이 나요. 상대가 이제 답이 없는 상황. 최고를 다 긁혔기 때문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, 이게 무슨 일이야.
처치했습니다. 전장이
아, 이거 좀
제압되었습니다.
계속 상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펠리오스만 안 죽으면 됐지 뭐. 야, 죽지마 니네. 안 죽어야 돼. 야, 치자. 먹고 죽을란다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게이득. 이건 꿈에도 몰랐지 너.
꿈에도 몰랐지 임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컸으니까 준다. 이거 그냥 바론 바스트 하면 끝이거든? 나 이거 살면서 뺏겨 본 적이 없어. 오케이, 강타 안 쓰고도 먹었고요. 이렇게 먹었노? 찍지 마. 우리는 한 팀인데, 우리 팀 먹었으면 된 거지. 그걸 꼭 찍고 있어? 멸망전 못 나갑니다. 나라면 나 안 써요. 멸망전에다가. 카서스 무조건 첫 밴임. 저번에 나간 건 멸망전이 아니라 장인대전이었어. 장인대전. 그런 거 요즘에 안 하나? 이제는 근데 장인들도 다 늙어가지고 카서스 장인 30대 중반, 리븐 장인 30대, 꿀탱탱 수찬이 둘 다 30대 아닌가? 다 늙었어 이제. 옛날에야 10대 막 20대 초반 그 파릇파릇한 장인들의 새싹 같은 플레이가 멋있었지. 이젠 다 늙었어. 수찬이가 20대 중반이라고? 구라 좀 치지 마세요. 얼굴을 딱 보면 액면이 나오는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. 그냥 성공 갈겨버리자. 오, 저게 뭐야! 아, 너무 잔인하다. <laughs> 아니, 뭐 저렇게 순식간에 끝나? <laughs> 아니, 서렌이 그냥 순식간에 다다닥 올라왔겠다. 그냥 거의 뭐 제우스급 나는데? 아, 쉬웠다 쉬웠어. 매판 이 판만 같았으면 너무 좋겠다. 와, 얘네 그냥 진짜 맞다 끝났네. 게임할 맛 나나? 이렇게? 이러면 이 판은 리포 줄만한 친구가 없었어.